좋냐? 좋냐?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. 그렇죠. 크게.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제 시간 벌써 다 됐습니다. 우리 총무님이 안절부절 못하세요. 자, 마지막으로 크게 한번 웃고 끝내실 건데요. 어르신들, 저는 비록 여기서 이제 서울로 가지만 우리 어르신들 더욱더 건강하시고 긍정적으로 이 마을에서 웃음 리더로 이제 웃어만 주겠다라는 마음으로 열심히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한번 크게 웃으면서 끝내실 거예요. 준비되셨죠? 자, 준비되셨죠? 자, 그럼 박수 치면서 웃음이 안 나오면 소리라도 지르시는 거예요. 갑니다. 시작! 아, 더 크게, 더 크게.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아. 예, 어르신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식사 맛있게 하시고 더욱더 이제 끝나는 시간까지, 마지막 시간까지 즐겁게 보내시기 바라고, 아직 연주 남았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. 오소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큰 박수.